안녕하세요. 특별한카마 이광윤입니다. 오늘은 아빠들의 로망 대형 SUV 볼보 XC90입니다. XC90 2세대 D5 인스크립션입니다. 18년 7월식 주행거리는 64, 738km이며 연료는 디젤입니다. 가장 궁금하신 판매가는 정찰제 6,490만원입니다. 주행거리 대비하였을 때 양호한 외관 바디와 모카 브라운 시트와 우드 디자인의 실내는 고급스러움을 한층 향상시킵니다. 1인 신조 차량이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볼보 제조사AS 보증 가능합니다. 용도 이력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인기 좋은 검정 바디에 브라운 시트 조화가 고급스럽습니다. 보조키 포함 키 2개 보유 중입니다. 인스크립션 풀옵션 차량임을 강조합니다. 안전의 대명사 볼보 브랜드 중에서도 플래그십 SUV인 XC90 차량입니다. 플래그십 SUV인 XC90 차량입니다. 255WD 모델로 2리터 싱글터보 엔진과 자동 8단 미션이 장착되었으며 풀타임 사륜구동 시스템입니다. 최고 출력 235마력 48.9토크를 자랑하고 계시는 차량과 대차도 가능합니다.
합니다.
차량 구입 문의 010-5393-7112 특별한카마 이광윤. 정찰제 전국 최저가 6천.